네, 오늘 성형외과 생활상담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쌍꺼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지난번 시간에는 어, 쌍꺼풀 수술 종류 중에서 가장 간단한 방법인 매몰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 좀 더 영구적인 수술 방법이죠. 어, 절개법, 어, 쌍꺼풀 수술할 때 절개법, 그리고 부분 절개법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꺼풀 수술의 종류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매몰법, 가장 간단한 매몰법, 그리고 어, 절개법, 그 다음에 매몰법과 절개법의 중간 방법인 부분 절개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절개법과 부분 절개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매몰법이 어, 절개를 하지 않고 그냥 stitching만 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방, 방법인 반해 어, external incision technique이라고 영어로는 하는데요. 절개법은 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눈꺼풀 위를 절개해서 어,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을 절개법 쌍꺼풀 수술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절개법과 매몰법을 비교해 봤을 때 이 절개법의 장점이라고 하면 매몰법에 비해서 잘 풀어지지 않는다, 아, 좀 더 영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절개법이 어, 쓰이는 용도 중에 하나가 아, 이미 수술을 한번 했는데 어, 수술에 실패하신 분들 어, 재수술을 할 때 어, 절개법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몰법에 비해서 절개법은 보면 아무래도 흉터를 걱정해야 되겠죠. 절개를 많이 하는 어, 반면에 어, 그 절개에 따른 흉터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흉터 걱정이 있고요. 어, 또 한번 어, 수술을 절개법으로 했을 때 그것을 풀어내거나 바꿔주기가 힘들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몰법과 절개법이 다 장단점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장점만을 살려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중간 방법, 부분 절개법입니다. 네, 부분 절개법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절개하는 것이 아니라 어, 부분적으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어, 보통 절개법보다 흉터가 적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어, 부분 절개를 하기 때문에 매몰법보다 잘 풀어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절개법으로 수술했을 경우 어, 쌍꺼풀이 풀어질 확률이 매몰법인 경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 그것이 일 퍼센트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매몰법보다는 훨씬 더 영구적인 방법이 바로 부분 절개법입니다.
그래서 저희 클리닉의 경우 어, 여러분들 중에서 이미 수술을 하시고 그 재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에게 대부분 이 부분 절개법을 권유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좀 더 영구적이고 또 매몰법에 비해서 흉터도 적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많이 어, 좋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지금 화면에서 부분 절개법으로 어, 만든 쌍꺼풀 수술, 왼쪽의 수술 전의 모습, 그리고 오른쪽의 수술 후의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네, 또 다른 어, 부분 절개법의 예를 보고 계시는데요. 어, 왼쪽에 보시는 사진, 어, 수술 전에 어, 환자분의 오른쪽 눈엔 쌍꺼풀이 없고 왼쪽 눈에는 쌍꺼, 큰 쌍꺼풀이 어, 희미하게 있는 분이셨는데요. 부분 절개법을 사용해서 어, 좀 더 확실한 쌍꺼풀 그리고 대칭인 쌍꺼풀을 만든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중년 여성분이시죠. 어, 원래 속 쌍꺼풀이 있으셨는데 어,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쌍꺼풀, 그 중에서도 특히 눈 위에 꺼풀이 처지면서 어, 쌍꺼풀이 점점 작아졌다 이렇게 호소하시고 오신 분이신데요. 어, 부분 절개법을 이용해서 절개, 어, 살갗을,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어, 쌍꺼풀 사이즈만을 키워서 늘어진, 어, 나이가 들면서 늘어진 눈을 교정한 케이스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부분 절개법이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매몰법이나 부분 절개법이 아닌 절개법이 꼭 필요한 경우가 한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어, 수술을 하셨는데 어, 수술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고 특히 쌍꺼풀이 너무 크게 나오신 분들, 부자연스러워 하시는 분들, 어, 또 절개법을 사용해서 수술을 하셨는데, 어, 너무 많은 피부를 절개하신 분들, 이런 케이스에는 역시, 어, 절개법을 사용해서 재수술을 하는데요. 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환자분 왼쪽 눈은, 어, 다른 클리닉에서 쌍꺼풀 수술을 하셨는데 쌍꺼풀이 너무 크게 나와서 부자연스럽다고 호소하신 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역시 절개법을 사용해서 재수술을 통해서 좀 더, 어, 자연스러운 너무 크지 않은 쌍꺼풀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부분 절개법보다는 절개법이 더 적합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쌍꺼풀 수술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우선 가장 간단한 방법이 매몰법입니다. 매몰법은 절개를 하지 않고 찝어만 주는 방법이죠. 회복이 빠르고 또 흉터도 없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지만 잘 풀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절개를 해야 되는데 절개법을 사용하면 또 흉터 걱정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매몰법과 절개법의 장점만을 추린 것이 바로 부분 절개법입니다. 어, 부분 절개법을 했을 때 매몰법으로 한 것보다 잘 풀어지지 않고 또 절개법으로 한 것처럼 흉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어, 쌍꺼풀 수술을 처음 하시는 분들 대부분에게 권유하고 싶은 방법이 바로 이 부분 절개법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번 시간에는 어, 재수술, 쌍꺼풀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이미 다른 클리닉에서 수술을 하셨는데 쌍꺼풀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어, 부자연스러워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 재수술을 통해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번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